늘 기대해왔던 대학생활이긴 하지만 신입생 환영회 같은 행사에 참여도 못해서 아무것도 모르겠고 학교에 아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어떡하지? 내가 대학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? 어라? 누구세요?
걱정 마. 내가 도와줄게. 여기는 가천관이야. 너가 전공 수업을 듣게 될 곳이지.
여기는 인문대학 강의실이야. 인문대학 강의실은 가천관 삼, 사 층에 있어. 가천관은 가천대학교를 대표하는 건물인 만큼 넓고 쾌적한 강의실을 자랑해. 또한 와이파이 사용도 자유로워서 인터넷 연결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.
우와, 여기가 대학교 강의실이구나.
아직 놀라긴 일러.
아, 아, 가방도 무거운데 자꾸 뛰어다니면 힘들어요.
그럼 여기 사물함에 넣어놔.
우와, 여기 사물함이 엄청 많아요.
당연하지. 각 과별로 이렇게 넉넉한 사물함들이 많아. 곧 사물함 신청을 받을 예정이니까 그때 꼭 신청하라고.
네? 아, 잠시만요. 이렇게 막 끌고 다니시면.
자, 여기는 인문대학 각 학과에 과실이 있는 산학협력관이야. 인문대학의 과실은 넓고 쾌적하기로 소문이 자자해. 동양어문, 유럽어문, 한국어문, 영미어문 각 학과마다 과실이 있어. 과실에는 모여서 공부를 하거나 대화할 수 있도록 큰 책상과 의자가 있어. 여기서 배가 고프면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지. 이 외에도 다양한 복지 물품들이 있으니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사용하면 돼. 편하게 쉴 수 있는 소파와 따뜻한 장판도 있으니 이렇게 누워서 잠을 잘 수도 있어.
우와, 과실에 이렇게 큰 장판이 있다니 공강 시간에 쉬러 오면 딱이겠네요. 언니?
뭐야?
각 과실마다 정해진 이용 수칙이 있으니까 잘 확인하고 사용해야 해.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용하는 곳이니까 매너를 잘 지켜야겠지?
아, 그렇군요. 근데 이번에는 또 누구세요?
자, 그럼 내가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!
아이고.
자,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공간은 바로 여기! 인문대학 학생회실이야. 여기는 인문대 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두 발로 뛰는 곳이지.
와, 인문대학 학생이라니.
여기서는 우산, 생리대, 보조 배터리 같은 다양한 복지용품을 대여할 수도 있어. 그리고 여기는 인문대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숨어있기도 하지. 기대해도 좋아. 자, 문을 한번 열어볼래? 인문대에서 가장 소중한 건 바로
안녕하세요. 가천대학교 제삼십팔 대 인문대학 학생회 희열인의 학생회장 정은.
부학생회장 오현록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준비한 영상 잘 보셨나요? 개강을 기다리는 신입생 여러분들의 설렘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영상에 잘 담겼으면 좋겠습니다.
인문대학에는 일본과 중국에 대해 배우는 동양어문학과, 독일과 프랑스에 대해 배우는 유럽어문학과, 영미어문학과, 한국어문학과 총 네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.
인문대학의 교육 이념은 사람다운 사람을 지향하는 것으로 인문대학에서는 세계화 시대에 걸맞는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
가천대학교 인문대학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, 저희 인문대학 희열임과 함께 활기찬 첫 시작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그럼 행복한 대학생활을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